삼각형의 외심이 주어질 때 각의 크기 구하기인데, 일단 한 번 더 복습하겠습니다. 삼각형이 있다, 외심이 있다, 외접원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랬을 때 외접원의 중심이 외심이기 때문에 첫 번째, 각각의 삼각형의 꼭지점까지의 이제 외심에서의 거리는 뭐가 된다? 반지름으로서 같게 된다. 그렇죠? 어, 이렇게 이해하면 되고, 두 번째는 외심에서 수선의 발을 변에다 내렸을 때 이게 이등분이 된다. 수선의 발을 내렸을 뿐인데 이등분이 된다. 수선의 발을 내렸을 뿐인데 이등분이 된다. 자, 요런 그림을 여러분들이 잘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게 에이에이, 그 다음에 여기는 비비, 여기가 씨씨. 자, 이렇게 된다는 거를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여기서 보면은 이게 엑스엑스, Y, 제트제트, 와이와이. 자, 그거에 대한 이유가 다음과 같이 설명이 됩니다. 그럼 내각의 합은 삼백육십, 삼십, 백팔십 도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두 개씩 있는 게 백팔십 도니까 하나씩 더했을 때는 구십 도가 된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걸 바탕, 바탕으로 문제풀이를 연결해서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에서 O라는 것은 삼각형의 외심입니다. 자, 아웃. 아웃이니까 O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게 백이십이다. 여기 사십 도. 외심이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 만들었고, 그럼 여기 사십 도 X도, 그러면 X. 여기 어떻게 되죠? 여기 사십 도가 되겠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육십 도가 모자란데 이쪽은 삼십 도로 채워지겠습니다. 이해됐죠? 그럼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X 더하기 삼십 더하기 사십 도는 어떻게 된다? 구십 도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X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X는 어떻게 되죠? 이십 도가 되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삼각형의 외심이 있고, 얘가 이제 이엑스고, 여기가 오엑스고, 여기가 삼엑스인데, 어쨌든 여기서 한 바퀴 돌리면은 내각의 합이 백팔십인데, 하나씩 더했을 때 이엑스 더하기 삼엑스 더하기 오엑스는 백팔십의 반, 구십 도가 된다. 그러면 얘랑 얘 더하면은 십 엑스가 되니까 x는 얼마다? x는 구 도가 됩니다. 다음 백삼십사를 보면은 <clears throat> 일단 얘가 외심이라 했고, 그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는 y 마이너스 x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봅시다. 여기 이십삼 도 x, y. 그럼 결국 얘, 얘, 얘를 더하면은 누가 돼요? 요 안쪽 각도가 되겠습니다. 그럼 안쪽 각도는 어떻게 구하냐면 자, 좀 어렵게 돼 있네, 그치? 자, 그럼 어떻게 구하느냐? 한번 봅시다. 쭉 연결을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x가 되고 여기는 뭐가 돼요? y 마이너스 x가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다 보니까 어때? y 마이너스 x가 이십삼 도라는 거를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백삼십오 번. 그럼 A의 크기를 구하라. 그럼 여기 외심이 나와 있습니다. 그럼 그 성질을 이용해서 꼭지점에다가 연결하면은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가 몇 도예요? 십팔 도가 되고, 여기는 이제 사십 도가 되고, 여기는 x라고 하겠습니다. 우리가 찾는 거는 뭐가 돼요? 사십 도 더하기 x가 되는데, 그럼 여기 이제 외심으로부터 어때? 십팔 도 하나하고 x도 하나하고 사십 도를 더하면 얘가 구십 도가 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사십 도랑 십 도를 날리면은 이게 사십 도, 결국 x는 뭐가 된다? 삼십이 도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A도는 어떻게 돼요? 삼십이 도, 사십 도의 합이니까 칠십이 도로 정리가 됐습니다. 자, 두 번째 유형. 삼각형의 외심이 주어졌을 때 이제 각을 구하는 또 다른 유형이 있습니다. 잘 봐. 자, 예전에 배웠던 이런 모양의 공식이 있습니다. 여기가 A고 B면은 뭐 나머지 내각의 바깥쪽이랑 같다. A 더하기 B. 이거 이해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를 또 이렇게 붙여버리면 여기가 만약에 C라고 하고 D라고 했을 때 이쪽 역시 C 더하기 D가 되니까 결국에 자, B, A, C, D를 더하면 B, A, C, D 이렇게 된다. 그럼 이게 한 번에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화살촉 모양으로 되어 있을 때 얘랑 얘랑 이거를 더하면 뭐가 된다? 요 안쪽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그러면 그거를 좀 이용해 보겠습니다. 일단 외심이 주어져 있으면은 여기 엑스엑스, 와이와이, 여기 제트제트가 되는데, 어찌됐건 이 화살촉 모양에서 여기에 각도를 구하려면 어떻게 된다? 그 연장선을 좀 그으면 여기가 이엑스가 되고 여기가 이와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요게 이제 엑스, 와이 한 개씩이니까 여기는 두 개씩이다. 그러면 여기 하나가 있으면 여기 두 개 있다. 자, 이런 관계를 만족하겠습니다. 그래서 외심의 성질은 굉장히 중요한, 외심이 있다, 삼각형이 이렇게 있다, 그럼 여기 중심이 있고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게 A라면은 여기는 이에이다. 자, 이런 성질이 있다는 거 잘 아셔야 하겠습니다. 이거 바탕으로 문제 풀어가겠습니다. 자, 백삼십육 쪽. 자, 외심이 주어져 있고 지금 X를 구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이제 이등변 삼각형이다 보니까 여기가 이십오 도가 주어지고, 그럼 여기는 오십오 도가 되는데 이 관계가 어때? 오십오 도의 두 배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는 백십 도로 한 번에 구해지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백삼십칠로 가면은 마찬가지로 지금 X를 구해야 된다. 그러면 외심이니까 이렇게 좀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기보다 일단 특징 중에 요거랑 얘의 관계가 일 대 이니까 요 각도가 어떻게 되죠? 백십육 도가 되겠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가 X가 되는데, 그러면 이엑스에다가 백십육 도를 더하면 백팔십 도가 돼야 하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이엑스에 해당하는 각도는 몇 도가 된다? 육십사 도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로부터 X가 몇 도예요? 육십사 도의 반인 삼십이 도가 라고 보겠습니다. 자, 백삼십팔 쪽, 아, 팔 번. 자, 다음은 이제 외심이고 각도에 B가 주어져 있습니다. 자, 에이오비. 자, 에이오비가 사다. 그럼 요 각도가 사 에이다. 이렇게 놓을 수 있고, 자, 비오씨. 자, 비오씨가 이 에이다. 이렇게 놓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씨오에이. 씨오에이가 삼이라고 놓을 수 있습니다. 맞죠? 그럼 뭐냐면, 이렇게 한 바퀴 돌린 것이 어떻게 돼요? 삼백육십 도인데, 사 에이 더하기 삼 에이 더하기 이 에이가 삼백육십 도가 되고, A를 찾으면 되겠습니다. 얘는 어떻게 돼요? 칠에다가 구, 구 에이가 되고, 그럼 A라는 거는 사십 도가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그럼 여기서 에이비씨를 구해야 된다. 이런 얘기인데, 에이비씨는 어디 있을까요? 요거잖아요, 요거, 그치? 근데 여기서 보면 얘네들은 됐고, 에이비씨 각이랑 요게 이제 외심이니까 이 둘의 관계는 일 대 이란 말이야, 그치? 그럼 B는 뭔지 몰라. 그러니까 얘를 X라고 하고, 삼 에이라는 거는 백이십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맞죠? 그럼 어떻게 돼? X의 두 배가 백이십이니까 X는 뭐가 된다? X가 요거잖아. X는 뭐가 돼요? 육십 도가 되어야 어떻게 된다? 이거의 두 배로서 여기 마주보는 요 각도가 백이십 도가 되겠습니다. 이해됐나요? 그래서 이제 이 문제는 이렇게 풀었다라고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백삼십구 번 역시 자, 외심에 의해서 이 각도하고 얘가 일 대 이다. 그러니까 한 번에 백사십팔이 나와 있으면은 이거는 칠십사 도라는 거를 바로 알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나왔다면 x도 구할 수 있는데, 자, 삼십이 더하기 칠십사 더하기 x가 결국 백사십팔이 된다는 말이고, 결국 이거는 이거의 반이었잖아요. 그치? 그럼 결국 삼십이 더하기 x가 칠십사였다라는 뜻이니까 x는 어떻게 된다? 사십의 이 도가 되겠습니다.